예.
자, 뒷골목 인문학 최강 이바구쇼 시작하겠습니다.
인문학 이바구쇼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와, 이거 참, 격주했습니다, 형님.
예, 근데 뭐 저번에 뭐 찍은 게 뭐 오디오가 고장이 나가지고 날라갔고,
그게 또, 오디오가 또, 좀 빨리 좀 구독자들이 좀 늘어서 이제 보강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예, 좀 장비도 좀 더 좋은 거로 좀 사야죠. 형편이 좀 안 돼서 그렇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자, 이해해 주시고, 예.
예, 예.
자,
그래서 저번에 이제 우리가
그 일본의 성풍속,
예, 아니, 그 이제 그 넷플릭스에서 다큐멘터리로 찍었던 그 내용 중에,
예, 넷플릭스에서, 예. 예, 예, 저도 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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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봤죠. 예. 그래, 이제 신동엽이 하고, 저기, 성시경이 둘이가,
예, 예. 성식이 일본말을 상당히 잘합니다.
일본말 JPT, JLPT 1급을 독학을 해가지고 1년, 뭐, 지 말은 1년 만에 이제 1급을 땄다 한데, 아, 나는 뭐, 20몇 년 전에 그 JLPT를 내가 내 일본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가 테스트 해보려고 시험장에 갔더니, 그때 최고령자입니다, 그때.
아이고, 똑같그래요. 우리 그 나그네 형님하고 똑같네. 그래. 예, 예. 아, 그때도, 예.
그때도 20년 전에 갔는데, 예, 그래가 뭐, 나도 독학을 했죠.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뭐, 나오는 대로 뭐, 그냥 듣고 일하다 보니까 뭐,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래도 일본 사람이 니혼진 데스까 하면은, 예.
아, 그런데 뭐, 이제는 자꾸 안 쓰니까 많이, 단어를 많이 까먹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뭐, 그러다 보니 일본 역사나 또 일본 문화나 이런 데 관심은 많아서 지금도 뭐 계속 또 일본에도 왔다 갔다 하고 이러니까 일본 쪽에 이 정부는 비교적 조금 아직도 소상한 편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 막 앞으로 예, 예, 말이 통하니까, 예, 그러니까 또 그러고 이제 문자를 습득을 하다 보니까 검색을 나는 일본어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일본 여기서 한글로 검색하지 못하는 그런 자료도 내가 많이 볼 수가 있고, 또 타 유튜브 일본 유튜버들이 하는 저 일본의 그런 저 문화적인 것도 일본어로 내가 듣고 이러니까 그래 뭐 그런 게 많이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무래도 뭐 언어가 소통이 되니까 아무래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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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우리가 또, 뒷골목 인문학에서 또 우리가 또 이제 그 엔카도 한 번씩 또 하니까, 네.
예, 예. 아, 예, 엔카의 한번 뭐 일본 엔카의 흐름 같은 거 그거는 곧 또 준비를 해서 자료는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이제 준비를 해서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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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뭐 그거는 그렇게 하도록 하고, 아, 뭐, 나 좋아하죠.
예. 저도 엔카를 참 좋아하는 편입니다. 예, 예.
그래 뭐 그거는 또 하나의 또 엔카 부분도 우리가 또 한번 달아보입시다.
예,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아래 뭐 며칠 했던 일본 성풍속에 대해서 그 이야기한 도중에 이제 그 성시경이하고 이제 신동엽이가 제일 먼저 이제 갔던 데가 그 일본의 그 소위 말하면 성인용품을 만드는 회사에 찾아가지 않습니까?
성풍속, 예, 예. 성인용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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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뭐 그때 다 못한 이야기가 또 있어서 첨언을 하자면은 그 회사가 지금 텐가라는 회사인데 지금 한국, 중국, 대만, 그 다음에 싱가포르 이런 데 전부 지사가 다 나가 있고.
예, 예. 텐가 같으면 한국말로는 어떻게 됩니까?
아니,
텐이면, 아, 영어로 텐가.
영어로 된 겁니다. 예, 일본 무슨 뜻은 뭐인지 모르는데,
예, 아, 뜻은, 예, 예, 예.
그 오너 사장이 이제
예. 일본 사람입니다.
일본 사람인데, 뭐, 회사에 다니다가, 막, 여기에 눈을 떠가지고 자기가 이거를 제품을 한번 개발해 봐야 되겠다.
예, 예. 아, 성인용품을.
성인용품을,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그 회사를 그만두고 1억을, 우리나라 돈 한 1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자기 혼자 스스로 개발을 했대요.
예, 예.
그리고 오늘날, 조장기 그런데 지금 한 10년 됐는데,
오, 초창기에. 예, 예. 아이고, 예, 예, 예.
자기 말로 1년 매출이 일본 돈 100억 엔, 우리 돈 1000억 원 정도 된답니다.
우와. 그러니까 지금 그게 옛날에는 다 숨어 있었는데 성인용품점들이 엄밀하고 들어갈 때 주위 사람들 눈치 보고 막 이래가 다 했는데 지금은 뭐 손잡고 들어가고, 야, 연인들끼리 개방적이었죠.
그러면 아주 엄밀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일본은 우리보다도 훨씬 먼저 좀 개방적이었는데 지금 우리나라도 완전 지금 개방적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저는 한번 구경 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 뭐,
아니 그러니까 부산으로 치면은 남포동하고 서면에 점포가 있거든요.
예, 큰 점포, 예, 예.
광복동 입구에 있는 데는 들어가 보면 뭐라고 적어놨냐면 이 세상에 변태 아닌 인간은 없다. 이래 캐치프레이즈를 적어놨어요.
<laughs> 와, 야, 그거 참,
변태 아닌 인간은 없다고. 그래 놨는데, 그래 이 회사가 이제 지금 뭐 전 세계에 지금 수출을 한답니다. 하는데, 근데 내가 이렇게 보니까 이 회사 제품은 전부 자기들 창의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하고 일반 타 제품들은 아주 리얼하게 만들고 이러니까 차별성이 좀 있습니다.
그렇겠죠. 예. 네, 네, 네.
이 사람들은 아주 기능적으로만 연구를 한 사람들이고 다른 것들은 아주 뭐 좀 무자비하게 무지막지하게 그 실물 그대로 해가지고.
네, 아, 예. 그 성인용품을 만드는 회사들이 좀 많이 생겼겠네요.
아니 일본에는 이 텐가가 탑이고 이제 나머지는 군소업체죠.
예. 군소업체, 군소업체.
그럼 이제 한국에 수입, 일본에 수입되는 거는 보면은 이 회사 제품이 지금 인기가 있으니까 이 회사 제품도 많이 있고, 예.
네. 많이 있고, 예, 예.
근데 뭐 성인용품이라서 내가 깜짝 놀란 거는 몇 년 전에 일본 가서 이번에 갔을 때는 내가 뭐 거기 안 가봤습니다만은 우리가 일본 가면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들리는 데가 그 돈키호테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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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돈키호테라고 그 물건 사러 갑니다. 그거 뭐 유명합니다. 그거 뭐 없는 게 없고.
저도 지난해 가봤습니다.
아, 예.
예, 들어가진 않았는데.
지난번 가봤는데 나는 들어가면 한국 사람들이 거기서 뭐 동전 파스도 사고 뭐 각종 그런 걸 삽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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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는데 한국 사람이 막 오글오글 하죠.
예, 예.
그런데
그 할인도 한 번씩 해요.
예, 아주 싸게 파는 날도 있고.
예, 예.
근데 그 돈키호테가
예.
이쪽에 보면 19 미성년자 출입 금지해가지고 하는 또 커튼을 이렇게 닫아놓은 데 있으면 그 커튼을 열고 들어가면은 성인용품을 돈키호테에서도 팝니다.
예, 19금. 예. 아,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회사의 그 사장도 뭐 비교적 젊은 사람인데 그 인터뷰에 나와서 그 회사의 이사라는 사람이 인터뷰를 하는데 나 세상에 살다 살다 세상에
예, 예. 네, 네, 네. 아, 예.
마스터베이션 영어로.
아, 그, 뭐, 옛날에 그, 뭐, 한 의원이 DDD, 뭐, 예, 뭐, 이래, 뭐, 니 DDD, 뭐, DDD 했나, 뭐, 이제 그걸, 아, 마스터, 그 영어로 하면 그런 거군요.
예. 아, 예, 예, 뭐, 김남국이니, 뭐, DDD 했나? 예, 그거. 아, 고상하게 영어로 마스터베이션. 마스터베이션. 세계 마스터베이션 대회에 나가가지고 그 집에 이사가 1등을 해가 왔답니다.
아, 그런 대회도 있어.
근데 그런 대회가 있는 줄 깜짝 놀랐죠.
이야.
근데 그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렸답니다. 작년에.
아, 그러니까, 뭐, 공개적으로 뭐,
그래, 우승을 하니까 그 돈 상금은 없고,
예.
야구 글러브처럼 손으로 된 손, 우리 동상, 동으로 만든 거, 그거를 우승, 아니, 손가락을 일어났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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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뭐, 송이버섯 비슷한 겁니다. 아, 손가락을 나.
그걸 손가락으로 하니까, 예, 핸드니까.
아, 맞네. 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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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핸드 아닙니까, 그거.
그렇죠, 뭐.
내 세상에 살다 살다가 그거,
이야, 그거 참,
DDR 국제 대회가 있는 줄 알아요. 그다음 세계 챔피언이랍니다.
그러네. 이야,
근데, 그래, 그게, 아니, 기준을 어디다 두냐, 이라니까네.
그 기준을, 시상 기준을.
전봇대 세워가지고 어느 놈이 오래 가느냐. 안 죽고, 전봇대가 안 자빠지고
아, 예. 아, 그걸로 해요. 그러면 예, 그 1등 한 사람이 그러면,
하면서 9시간 33분 했답니다.
아, 그게 안 죽고 그대로.
안 죽고.
와, 그거
그래가지고 9시간 33분 했는데, 그래가지고 신동엽이가 무섭디다.
아플 텐데, 그거.
그 상처가 나고 아프고 할 텐데 괜찮습니까, 이거네.
예.
나중에 보니까는 윤기는 하나도 없어지고 색깔이 지 평생에 보지 못한 색깔로 변했더랍니다.
푸르쭉쭉하게 이래.
희한하겠죠, 뭐, 그거는. 그래갖고 1등을 해도 역시 그러니까 자위기구 만드는 회사의 이사답습니다.
이야, 참. 이야, 그 참, 그 이사님을 아무나 못하는데, 확실한 참, 챔피언 된 사람을, 이야, 참 대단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그 챔피언 된 사람을 그 회사 이사고, 그럼 뭐 그 여자 직원들도 뻔뻔스럽게 넣어서 이제 인터뷰를 하대요.
진짜.
여자 직원들.
예.
그래서 이 회사가 이제 하는데,
예, 예. 야, 참.
이 회사 말고 또 이제 우리 한국에 옛날에 몇 년 전,
예. 우리는 나가면 예선에서
아, 우리는 예선도 아니고 그거는 뭐, 예, 집에 가라 하겠죠.
그냥 뭐, 그냥 막,
할배들은 집에 가라. 그런데 우리가 한동안 우리나라의 리얼돌이라 해가지고
예, 예, 예. 지금 서울도 뭐, 그런, 예, 예.
아 리얼돌 그거를 법원에서 미풍양속을 해준다 해가 수입을 금지를 시켰는데 누가 헌법소송을 했어요.
계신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겼어요.
오, 예, 예.
한 1년 전인가. 그래가지고 수입이 돼서 통과돼서 서울, 나 부산에서는 못 봤는데 서울에는 아 리얼돌 집이 있는데 그 저번에 뭐 아니 텔레비를 보니까 뭐 요금을 한 3만 원 받는다니요.
수입이 돼요. 예. 그 인형집이 뭐 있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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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체온도 있고, 예.
출입을 하는데 3만 원 받는답니다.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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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그 이제 정기리에 뭐 체온도 있고 그 뭐 고무로 만들었는가 봐요.
예, 예, 예. 또 말도 하고 한다던데. 뭐, 조금 약간의 말, 예.
그 이제 아주 이제 예. 그리고 이제 뭐 얼굴도 이제 뭐 일본의 AV 여배우 중에서 그런 얼굴로 만들고 심지어는 그 부분을 일본 AV 여자 배우 그 부분을 석고 본 뜨듯이 그 본을 뜨고 그대로 만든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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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 예, 예, 예.
참내 희한망측하죠. 일본 놈들이요. 좌우전에 변태는 일본 놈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렇네.
그 일본산이거든요.
일본 사이지. 예.
그래 그 주인 서울의 리얼돌 한 주인이 나와서 인터뷰하는 걸 내가 봤는데 3만 원 받는데 그 주인 혼자서 바빠요.
예.
손님 나가고 나면 또 씻어야 되죠. 이러니까 왔다 갔다 막 손님 주인 지 혼자 존나게 바빠요.
바쁘겠네. 예.
그런데 참 애처롭습니다.
예.
오죽 애인이 없고 여자가 없으면 그거 가서 인형하고 그 씨름을 하고 참 내가 그래서 이 참
인형하고, 진짜 참, 어떻게 생각하면 참 인간의 서글픈 면이 안 그렇겠습니까?
예, 참 요새 젊은 애들 불쌍합니다.
예. 참,
이 경제적인 능력이 안 되다 보니까 애인도 못 만들고 부잣집 아들은 좋은 차 타고 다니면서 애인이 여러 수명씩 여러 명씩 데리고 있는데 그 오죽하면 그 인형집에 가서 3만 원 내고 그 몸부림을 치겠습니까?
안 되다 보니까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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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몸부림을 참.
그래서 내가 참 세상은 참 불공평하구나. 이 세상은 이 참 성에도 불공평하구나.
그래 말입니다. 이 경제라는 게 이 성에까지 이래 참 불공평해가지고, 예.
그 세상이 불공평합니다.
그 저번에 그 뭐 아파트 선전할 때 뭐 불공평한 세상을 원하는 분들에게 그게 뭐 엄청난 또 그 광고 효과가 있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참 이 성에도 그런 불공평이 존재를 하는데 우리나라에.
몇천억의 광고 효과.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옛날에 비하면 이제 성의 엄숙주의가 많이 없어졌죠, 이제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저번 편에서 이야기했잖아요.
예.
우리나라 지금 젊은이들이 심지어는 40대, 50대까지도 일본 AV에 그렇게 몰두했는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일본 AV에 나오는 배우가, 남자 배우가 하는 유튜브에,
예, 예. 아, 그 시미켄이라고 유명합니다.
시미켄. 와, 그게 뭐, 구독자가 뭐, 70만 명.
70만 명.
그래가지고 그게 또 저번에 보니까 예, 저 홍석천하고도 또 콜라보 해가지고 방송도 하고 또 한국에 또 홍대 앞에 와가지고도 또 뭐 퍼포먼스를 하고 이랬는데, 자, 일본 그 이제 우리 이제 그러면 AV로 이래 넘어가 봅시다.
그 뭐, 주로 한국 사람들이 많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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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어. 예, 예,
뭐 저번 편에서 이야기했듯이 이제 AV가 비디오 테이프에서 이제 저 DVD로 넘어와서 지금은 주로 이제 그 온라인
예. 그렇죠. 스트림. 예, 예,
스트리밍으로 하는데, 지금 한국의 일본의 그 AV 그 협회에서 그 저작권 협회가 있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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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AV. 한국에다가 항의를 엄청나게 했었어요.
어,
한국에 지금 저 뭡니까 그 한국의 그 독자들이 그 보는 사람들이 전부 다 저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전부 다 공짜로 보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아, 이제 저작권을 안 내고, 예.
저작권 안 내고. 자, 그러면 우리 옛날에 보면 뭐 파일놀이, 뭐 파일시티 이런 웹하드 사이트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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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예.
그거 가면은 전부 다 다른, 그걸 일본 거 도용해가지고 전부 다 그 공짜로 지금 보내잖아요.
예, 영화도 마찬가지고. 예, 예, 예.
그래서 일본에서 우리 한국에다가 그걸 항의를 몇 번 했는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또 뭐가 문제가 있냐면 일본에서 한국을 가지고 스트리밍을 하려고 하면 우리나라 경찰청에서 막아봅니다.
막아본다는 거예요. 예.
그 경찰청 마크가 뜹니다. 막아버리니까.
아, 그러니까 그게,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이제 일본에는 우리가 소위 말하면 이 저 AV 일본 야동, 우리가 말하면 영어로는 포르노인데 그 대신에 이제 규제는 있죠.
일본은 훨씬 이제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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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분을 모자이크 처리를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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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자이크 처리를 해가지고 그 부분은 좀 확실히 안 보이도록 하는데, 그 모자이크도 세월이 지나면서 점점 옅어져 가지고 지금은 거의 안에 저 실물이 저 보일 정도까지도 지금 왔습니다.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미국이나 외국의 어떤 그런 영상들을 보면은 그런 모자이크나 이런 게 없지 않습니까?
지금 특히, 예, 특히 유럽, 뭐, 네덜란드나 뭐, 뭐 그런 데는 전부 다 나옵니다.
예, 예. 그건 전혀 없잖아요. 아, 다 나오죠. 그리고 심지어는 그 이태리가 사실상 포르노의 왕국이었거든요.
예, 예, 예. 영화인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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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옛날에 치치올리나라는 가슴 큰 이태리 그 포르노 배우 있었어요.
예, 예, 예.
이태리 국회의원 했습니다. 그 여자가.
아, 그때 그 포르노 배우가 뭐 국회의원, 예, 예, 예.
국회의원 됐다는 그게 이제 치치올리나입니다.
예, 예.
그 이태리는 또 유명한 또 틴토 브라스라는 그 감독.
아, 틴토 브라스 감독, 예, 예.
그 칼리큘라하고 여러 모넬라하고 그 한국의 수입회가 영화관에서 상영했는데 다 잘라보고 하니까는
칼리큘라, 맞습니다. 예. 뭐, 영화가
영화가 안 됩니다. 줄거리가.
줄거리가 나중에는 뭐, 앞에 걸 뒤로 이어보고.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그 했거든요, 그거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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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뭐 전부 가위질 돼버리니까.
아,
그러니까 틴토 브라스가 이제 그건 이제 뭐냐면 오리지널 프로는 아니고, 이제 그러나 아주 이제 영상미가 있게 예술 작품으로 만든 그 사람 유명한 영감인데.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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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상대적으로 지금 이제 한국에도 지금 우리나라 요새 텔레비 보니까 유료 채널이, 성인 유료 채널이 뭐 한두 개가 아니더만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야, 저 야외에서 더라고요.
아, 근데 한두 개가 아닌데 우리나라는 촬영을 할 적에 실제 성행위를 못하게 돼 있잖아요, 법으로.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심지어는 뭐, 그거를 공사를 한다 해가지고 남자들은 뭐 양말로 가지고 둘둘 매가지고 숨기고, 여자는 그거 다 반창고로 발라가 숨기고, 뭐 살색 반창고로 바르고 뭐 이래가 한답니다.
예, 예, 예. 예. 테이퍼링이라고.
그래 하는데, 이제 그런 이제 우리 한국은 제작 환경도 열악하고, 그러니 뭐 한국에는 그 여자 배우들 뭐 이채담이 해갖고 뭐 좀 유명 배우가 있을 때도 있는데, 개런티 해봐야 한 편에 그 50만 원도 이러면 못 받는답니다.
예, 예, 예. 그렇겠죠. 아무래도 그렇겠죠. 예, 예, 예. 그렇대요.
예, 그러니까 뭐 열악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뭐 옛날에 오히려 저 진도희 나왔던, 진도희가 나왔던 그 젖소부인 바람났네.
굉장히 열악하더라고요. 예, 예. 뭐, 에마 부인, 예. 저서 부인 바람난
그때보다도 지금 오히려 더 열악해졌죠.
그때 이제 유호가 이제 그 또 선두주자로 해서 그런 영화를 많이 찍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그 영화배우 한지일인가 그것도 나중에 그거 성인 영화 만들다가 거지 됐는데, 명계남이 그것도 성인 영화에 몇 번 출연한 걸 내가 봤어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주책 없는 그게.
예.
그래가지고 한국은 지금 아주 이제 뭐 그 방면에는 아주 열악한 상태인데, 일본은 엄청 발달해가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이 AV라는 게.
예, 예,
그래 AV 남자 배우 중에서 이 등급이 있더만요.
예. 예. 예.
남자 배우 한 10명 미만이 이제 탑스타인데, 그 사람들은 어느 정도 돈을 개런티를 받아가지고,
그렇지. 예, 예,
그건 하루에 그 시미케이는 집이 지금 AV 배우 한 탑인데 한 20년 했는데
예. 예. 시미켄이 뭐 다, 예, 예. 아.
지금까지 여자 AV 배우하고 접촉한 게 10,000명이 넘는답니다.
아이고야, 독도 많다.
그 복이 많은지 그게
어.
이놈들은요,
그 시기가 신랄이 없네. 예.
한 현장에서 끝나면 또 딴 현장으로 또 새빠지게 뛰어간답니다.
또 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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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게 다 나는 현장을 세 군데 왔다 갔다 하면서 또 그 한 장면에서 뭐 여러 번 또 그런 걸 하는데 힘이 있나 걔들만.
예, 예, 예. 그 뭐 또,
그게 페이크라요, 그게. 그것도 페이크랍니다.
아, 예, 예.
그 하는 그것이 하는 것도 모자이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럼 페이크로 해가지고 뭐 이상한 게 그 흐르고 이라는 건 그건 또 계란 흰자하고 뭐 이런 걸 가지고 마요네즈 이런 걸 섞어가 만든다네요.
그렇지. 또 만들겠,
그 야구르트 이어가지고. 그 일본 놈들이 희한한 놈들이에요.
이야, 참. 예,
그래가지고 그 유명 배우들은 이제 그래도 뭐 월수가 제법 뭐 슈퍼카 타고 다닐 정도로 형편이 된답니다.
예, 예, 예.
한 10명 정도는.
그 다음에 이제 할배들 배우가 또 있어요. 그 일본에는 이 AV가 계층별로 선호를 하기 때문에 젊은 애들이 보는 게 있고 중년, 노년이 보는 또 그 노년 상대가 있어요.
어, 예, 어, 예, 있고, 예, 예, 어,
일본 최고령 여배우의 나이가 몇 살인 줄 압니까?
뭐 한 70 넘었겠네요.
85살.
우와, <laughs>
오가사와라는 할매가 나오는데 참 내가 한번 봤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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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도저히 눈 뜨고 못 보는 목불 인경입니다. 이거는. 일본 놈들이 얼마나 잔인하냐면 그 할매하고 20살짜리하고 그걸 갖다가 시합을 시켜요.
예, 야.
그러니까 얼마나 변태입니까?
일본, 아무리 성풍속이라 하더라도,
예. 그 다음에 할배들은, 어떤 할배들은 출연료도 없답니다.
예.
오면 벤또 한 그릇 준답니다.
<laughs> 그래도 일단 할배들이 재밌었어.
할배들이 그 재밌어서 한답니다. 아, 그래도 이제 그 할배 한 두세 명은 또 할배 탑스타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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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사람들은 또 월급 받아, 돈 받아가면서 하고. 배고 잡습니다. 그 다음에 여배우 근처에도 가지도 못하고 헐떡 보고 자기만 하는 또 배우들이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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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건 하루 출연료 3,000엔이랍니다.
어, <laughs>
그걸 갖다 일본말로 접배우라 하더만. 접배우.
아, 이제, 그죠, 이제 그냥 뭐 뒤에 이제 그냥 눌러서가지고.
접배우. 아, 그냥 뺑 둘러서가지고. 아, 그래, 이제 발사를 하죠.
예, 아, 예, 예, 예,
그 여배우한테 가서 온 7대 반죽 발사를 합니다.
예, 예.
그래, 그거는 이제 3,000엔 준다네요.
어.
그래도 그것도 서로 하려고 줄로 선다, 그네.
근데 그것도 방영이 됩니까? 일본은 그런 것들이.
방영이 되는 게 아니고,
그,
DVD나 온라인상으로 판매하는 거를 허가를 맡았잖아요. 그게 TV 방송이나 이런 데는 못 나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반, 이제, 아니,
그런데 일본에는 가보면 우리가 모텔이나 일본의 그 호텔이나 비즈니스 호텔도 마찬가지로 가면 TV 채널을 돌리면 유료 채널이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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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오죠.
유료 채널에 바로 그게 나옵니다.
그래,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본 이 AV라는 게 참, 그러니까 일본 참 그걸 보면은 성풍속을 하는 게 제목이요.
예, 예, 예.
제목도 희한합니다. 엄마 친구.
아,
또 친구 엄마.
그거 한국 영화도 그러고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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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리고 한국도 엄마 가지고 엄마 친구, 친구 엄마.
뭐, 처제의 연인, 무슨, 뭐,
아, 그러니까 뭐, 아니, 이건 또 보면, 일본 놈이요. 일본 옛날 풍속이 애가 늦게까지 동정을 졸업을 못하면은 심지어는 요바이라 하는 그런 요바이 풍습은 다음에 또 한번 다루겠습니다만.
예, 예,
일본이 얼마나 희한한 나라냐면 옛날에 메이지 유신까지는 그게 있었어요. 그 시골 같은데 시골 마을에 제가 동네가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으면 동정을 못 되면 엄마가 그 자식 동정을 떼주고 하는 그런 짓을 해요, 일본에는.
아, 그 성이 너무 개방돼도, 예, 예.
아니 엄마가 또 그래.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제목을 달면은 대반에 카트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예, 예.
엄마하고 어떤 건친하는 거, 그걸 뭡니까? 이 일본 AV에는 제목을 달아요.
예.
근데 뭐 그건 뭐 많지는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주로 뭐 친구 엄마, 그 다음에 어부다들.
어부다들 맞아요. 예, 예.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일본에 그래, 남자 배우들이요. 우리 생각하면 아주 잘생기고 이런 배우를 선택할 것 같죠.
예.
대부분의 시청자들이
예, 예.
남자가 너무 잘생긴 남자하고 하면 질투를 내기 때문에 오히려 못난 놈들을 뽑아가는 거예요. 그 일본 AV 배우 중에 보면 얼굴이 완전 개밥그릇같이 생긴 놈들이 많습니다.
어, 아, 예, 예.
완전히 뭐 개밥그릇같이 생긴 것들이 저런 거를 왜 배우로 시켜놨는데 오히려 그런 게 먹어준답니다.
오, 예. 예.
그 다음에 이 AV도 여성 취향 AV가 또 있다면 여자들한테 또 좋아하는 거, 그런 거는 남자를 좀 잘생긴 거, 그런 걸 내세우고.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이거 보통 영화는 남자 배우를 못난 걸 오히려 선호를 하는 거예요.
그렇겠네. 예.
예, 그래 한답니다. 그래, 내가 하여튼 저 일본 놈이라는 게 그 뭐 자전에 상상을 할 수 있는 거는 다 하는 놈들이니까 참.
그러니까. 예. 이 참, 우리나라 이 또 풍속도하고는 또 완전히 또 틀리다.
그래서 아니 그 이제 그게 일본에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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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그게 이제 뭐 역사적인 또 그런 또 커스텀 어떤 그런 것들도 작용을 하겠죠.
아 그렇죠.
그죠?
아니 일본에는 건국 신화부터가 완전히 일본 건국 신화 어쨌든 우리는 단군 할배가 환웅이 웅녀하고 웅녀가 마늘 먹고 술 먹고 해가지고 그래가 낳은 게 단군이다 안 했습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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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구이다. 예, 예.
일본에는 이자나기 이자남이라는 남매, 쌍둥이 남매입니다.
예, 예.
남매가 오빠 나는 요 구멍이 하나 있어. 그리고 오빠는 나는 요 툭 튀어나온 게 하나 있어.
음, 예, 예.
우리가 한번 합치보자. 그래가지고 둘이가 합쳐가지고 생긴 게 일본 열도라는 그게 건국 신화입니다, 일본에는.
그게 이제 근친이네, 그죠?
아니, 그러니까 쌍둥이 형제끼리. 그 건국 신화 자체가 그래요, 일본은.
그러니까. 그렇네, 예.
이자나기 이자남이라 해가지고.
자, 자,
그러니까 일본이 그렇습니다. 그러는데, 그래, 여하튼 뭐, 아니, 성풍속은, 요거, 저번에, 신동엽이, 성시경이 그 했던 거, 중에서 뭐 대충 뭐 조금 관심이 있을 부분만 했는데, 예, 요거는 뭐 요 정도로 하고, 다음 또 넘어가도록 하십시다.
예. 자, 어떤, 일본의 성풍속도를, 그렇죠. 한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요 정도로 하고 다음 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뒷골목 이바구 최강
인문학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